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토종 불화수소 3인방 매출 수직 상승, 일본 수출 규제가 국내 기업의 기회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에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본의 수출 규제 품목이 뭐가 있냐? Fluorine polyimide, 이것은 스마트폰에 들어가죠. 스마트폰 표면에 들어가 있는 거고, photoresist, 이것은 노광 공정에 들어가는 photoresist고요. 반도체 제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애칭가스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제작에 들어갑니다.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Polyimide 같은 경우는 지금 코오롱 인더스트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영향이 없어요. 그리고 photoresist도 지금 듀폰이 한국 기업에서 지금 EUV용 resist를 만든다고 지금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애칭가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작년에 일본이 지금 한국에 영향을 줬잖아요. 이것이 한국의 국산화에 더욱더 빠른 발걸음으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본론으로 들어가서 국내 불화수소 업체가 호실적을 거두었고 이것은 위기가 기회가 됐다라는 겁니다. 지난해 일본의 불화수소 수출 규제 3대 제품에 대해서 수출 규제가 있었는데 이것은 국산화를 통한 토종 기업들이 모두 다 호실적을 기록을 했어요. 이들 기업들은 발빠른 소재 국산화를 통해서 일본 정부의 칼끝을 무디게 만들고 경영성과도 함께 거두었죠. 특히 대기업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 이런 회사들이 있었고요. 중소기업 램테크놀로지, 그리고 지금 솔브레인도 있고요. 이런 회사들, 그리고 정부, 이 3박자가 다 맞아서 위기가 기회로 전환이 됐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한국의 반도체 국산화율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50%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공급망이 여전히 위협받고 있기 때문에 국산화의 노력은 꾸준히 이어가야 된다라는 지금 주장을 갖고 있죠. 그러면 다시 불화수소 쪽으로 넘어와서요. 국내 업체들이 얼마나 이득을 얻었느냐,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솔브레인, ENF 테크놀로지, 램 테크놀로지 이 세 회사가 지금 중점적으로 보이는데, 물론 후성도 좀 있어요. 후성도 있는데 이 세 회사가 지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죠. 솔브레인과 같은 경우는 이익 증가율이 6.15%, ENF 테크놀로지 67.4%, 램 테크놀로지 111.1%. 전체적으로 이득을 보면 지금 보시면 ENF 테크놀로지가 가장 이득률이 높아졌습니다. 램 테크놀로지요. 이걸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솔브레인은 지금 액체 불화수소 제조업체인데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이 1조 213억 원, 영업이익은 1,742억 원. 이 업체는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매출 1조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램 테크놀로지, SK하이닉스와 협력해서 지난해 10월부터 불화수소를 공급을 시작을 했고, 지난해 매출은 430억 원, 영업이익은 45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111.1%나 증가했습니다. ENF 테크놀로지 매출은 4,810억 원, 영업이익은 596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67.4% 증가. 그래서 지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불화수소 업체들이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죠. 이것에 대해서 발빠르게 국산화를 시도를 했다라는 내용인데, 위에 언급된 회사들은 지난 7월 달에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이후 발빠른 국산화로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수출 규제 3대 품목의 하나인 불화수소는 반도체 공정 가운데 웨이퍼에 묻은 찌꺼기를 떼어내기 위한 식각 과정에 필요한 화학물질이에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회사들은 스텔라 케미파, 모리타 화학 등에서 지금 많은 포지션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빠른 시간 내에 불화수소가 대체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국내 기업들의 대처는 굉장히 빨랐죠. 솔브레인과 같은 경우는 충남 공주에 새로운 불화수소 제조 공장을 증축하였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부족분을 공급을 했습니다. 최근 국제적인 질병의 여파에도 큰 차질 없이 양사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다라고 밝혀지고 있고요. 그리고 램 테크놀로지도 SK하이닉스와 긴밀한 협력으로 지난해 10월부터 제품 테스트 그리고 동시에 재고 납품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 회사의 제품은 고객사들에게 좋은 평가 결과를 받고 있으며 올해 1분기 말부터 본격적으로 공급량을 늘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달부터 공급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증가하고 있죠. 램 테크놀로지는 최근 300억 원을 투자해서 설비 증설에도 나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력인 액화 불화수소뿐만 아니라 일본의 쇼와덴코가 독점하고 있는 기체 불화수소 생산 투자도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기체 불화수소, 액체 불화수소가 있는데 지금 액체 불화수소의 문제는 거의 대부분 끝났어요. 근데 기체 불화수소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이 기체 불화수소도 지금 곧 문제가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국산화 모범 사례가 된 불화수소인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불화수소 대체 사례가 국산화 모범 사례로 평가하고 있는데 대기업의 소재 다변화 방침, 그리고 중소 중견기업의 기술 확보, 정부의 정책 지원, 이런 모든 것들, 그리고 공장 조기 인허가, 이 3박자가 마저 떨어져 가면서 초유의 위기를 극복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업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이 불화수소만 문제냐, 다른 소재들도 문제인데 이것에 국산화가 박차를 가해져야 되는데요. 업계에서는 소부장 생태계에 의미 있는 선례를 만든 만큼 앞으로도 핵심 소재 국산화에 더욱 속도를 내야 된다는 진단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질병의 여파로 글로벌 공급망이 지금 멈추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에 토종 기술을 확보해서 핵심 소재를 내재화, 말하자면 국산화해야 된다라는 말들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죠. 박재근 한양대 교수는 최근 사태로 인한 글로벌 공급망 마비는 국제통화기금 위기 때와 비슷한 수준이다. IMF 수준과 비슷한 수준이다. IMF 위기 때도 핵심 소재를 다변화했듯이 이번 사태로 기회로 생각하면서 반도체 후방 산업 국산화의 속도를 올려야 할 것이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불화수소가 문제가 거의 해결돼 가는데 기체 불화수소는 아직도 여전히 개발 중이죠. 개발 중이지만 그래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지금 더 문제 있는 것들이 뭐 photomask, 그리고 blank mask, blank mask는 SKC에서 했다는 내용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른 제품들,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그러면 한국이 지금보다 더 빨리 속도를 올려야 되고, 지금 일본에서 독점하고 있는 기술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한국의 기술로 올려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한국은 더욱더 크게 발전하고 성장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